안녕하세요, miyogi입니다. 봄, 여름, 가을 세 번의 계절이 바뀌는 동안 저희 부부에게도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아이를 키우면서 좀처럼 틈이 나지 않고 힘에 부쳐서 닫아둘 수밖에 없었던 주방을 이제 조금씩 열고 있습니다. 오늘은 초보맘이 육아에 허덕이는 동안 엉망이 돼버린 주방을 손쉽게 깨끗이 청소할 수 있도록 도와준 청소용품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가스레인지와 조리대는 자주 닦지 않으면 금방 더러워지는데 아이를 보다 보면 잊어버릴 때도 있고 시간이 없어서 며칠씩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묵혀뒀던 곳을 행주로만 닦으려니 세균이 득실거릴 것 같아서 살균 티슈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 살균 티슈는 물티슈와는 달리 표면이 약간 오돌토돌하고 두꺼워서 먼지, 물때, 기름때, 소량의 이물질도 깔끔하게 잘 닦이고 쉽게 찢어지지 않더라고요. 눌러붙어서 잘 안 닦이는 곳은 잠깐 덮어두면 부드럽게 잘 닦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물기가 흥건하지 않아서 닦은 후에 다시 마른 천으로 마무리해주지 않아도 물얼룩이 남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탈취 효과도 좋아서 은근하게 배어있던 냄새들도 사라지고 여러 세균들을 백 퍼센트에 가깝게 살균해준다고 하니 마음도 놓이더라고요. 간편하게 한 장씩 뜯어서 조리대뿐만 아니라 찬장문, 식탁, 주방 가전 외부도 닦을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름때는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잘 닦이지 않아서 청소하기 제일 번거롭고 힘든데요. 아스토니쉬가 기름때 제거에 좋다는 평을 보고 저도 사용해봤는데 결론은 대만족이었습니다. 좀처럼 닦이지 않던 가스레인지 주변 기름때가 뿌리고 오 분쯤 지나자 오돌토돌한 기름방울 하나 없이 말끔히 닦이더라고요. 오래되어 여러 번 문질러야 하는 곳은 수세미를 사용하면 쉽게 닦입니다. 그리고 기름에 찌든 후드도 세척해 봤는데요. 과연 뿌리기만 해도 찐득한 기름때가 쉽게 제거될까 의심스러웠는데 뿌리고 약 십오 분 동안 그대로 두었다가 수세미로 구석구석 문질러서 뜨거운 물로 헹궈주니까 표면에 끈적함 하나 없이 말끔하게 씻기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주방세제로 한 번 더 씻어줬습니다. 과탄산소다로 오랜 시간 불려도 끈적함이 남고 만족스럽게 세척이 안 됐었는데 몇 달이나 방치한 후드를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간편하고 말끔하게 세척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
마음먹고 청소하기 정말 쉽지 않은 게 냉장고 청소죠. 저는 아기 이유식을 시작하면서 음식 보관할 때 위생이 걱정돼서 오랜만에 청소를 했습니다. 냉장고 클리너를 알기 전에는 수세미에 주방세제를 묻혀서 닦은 후에 행주로 여러 번 닦았었는데요. 청소하는 시간도 힘도 너무 많이 들고 무엇보다 세균이 완전히 제거됐는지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내부 청소세제를 찾던 중 프로쉬 제품을 발견하고 사용해 봤는데 정말 청소하기 편했습니다. 말 그대로 뿌리고 닦아주면 끝! 그리고 음식을 보관하는 곳인 만큼 안전성이 중요했는데 식물성 계면활성제와 알코올 성분으로 살균을 한다고 하니 안심하고 쓸 수 있겠더라고요. 세균이 사라진 걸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양념 자국들이 잘 닦이는 점과 표면이 반질반질 윤기가 나는 점, 문을 열고 닫을 때 심하게 났던 냄새들이 사라지니 깨끗이 청소됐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 등 주방 가전 내부도 청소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설거지를 한 뒤 싱크대 구석구석을 잘 세척하고 건조시키면 곰팡이는 생기지 않을 텐데요. 설거지할 여유조차 없을 때는 그마저도 힘들더라고요. 곰팡이를 제거하려고 여러 제품을 사용해봤지만 같은 젤 타입이라도 효과는 정말 달랐습니다. 가장 효과가 좋았던 건 이 제품이었는데요. 꼼꼼히 발라주고 두 시간 정도 방치하니까 까맣게 핀 곰팡이가 사라지더라고요. 힘들이지 않고 발라만 줬는데 까맣던 부분이 하얗게 돌아오니 참 신기하고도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직접 청소를 돕지는 않지만 배수구의 위생을 지켜주는 싱크대 배수구 클리너입니다. 사용해보니 너무 만족스러워서 꼭 소개하고 싶더라고요. 테두리에 들어있는 파란색 알갱이들이 살균과 탈취 역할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배수구를 덮어주면 물을 사용하면서 알갱이에 있는 세정 성분이 씻겨내려가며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제가 한 달간 사용해본 결과 확실히 냄새도 안 나고 일부러 배수구 안쪽을 청소하지 않았는데 신기할 정도로 음식물로 인한 이물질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알갱이에 벌레들이 싫어하는 물질이 들어있다고 하던데 클리너를 사용하는 동안에 평소 가끔씩 보이던 벌레가 정말 보이지 않았습니다. 효과도 좋지만 구멍이 크고 많아서 물은 물론 음식 찌꺼기도 잘 빠지고 김치같이 색깔 있는 음식에 물도 들지 않아서 기존에 쓰던 일반 뚜껑보다 훨씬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개에 두 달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구매해서 쓸 예정입니다. 참 귀찮고 힘들지만 꼭 해야만 하는 주방 청소를 조금이나마 쉽고 편리하게 도와주는 용품들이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주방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